전기 판넬 틀고 도시락 싸고 손에 기름 묻은 작업복을 입으며 삼십 년을 그렇게 원전 현장에서 버틴 남자. 그는 그저 대한민국 기술자 중 한 사람이었죠. 하지만 그의 땀이 만든 기술이 지금 체코 땅을 뒤흔들고 있습니다. 그가 만든 도면, 그가 만든 강철, 그가 이은 배관, 이 모든 게 유럽에서 가장 안전한 원전이라는 이름으로 다시 주목받고 있습니다. 그의 이름은 알려지지 않았지만 K원전 신화는 바로 그 무명의 기술자들로부터 시작됐습니다. 그리고 오늘 그 기술이 다시 한번 세계를 감동시킵니다. 저는 천구백칠십일 년 고리 원전 건설 현장에서 첫 삽을 뜬 기술자였습니다. 그날도 새벽 네 시에 눈을 뜨고 더운 여름날에도 헬멧을 쓰고 땀을 흘리며 콘크리트를 부었죠. 그때만 해도 원자력이 뭔지 정확히 몰랐어요. 하지만 이것이 우리나라 미래라고 믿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오십 년이 넘은 지금 제가 흘린 땀으로 만든 기술이 유럽 체코 땅에서 다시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십육조 원 규모의 체코 원전 수주 소식을 들었을 때 저는 펑펑 울었어요. 우리 기술이 이렇게 멀리 갔구나 싶어서 말이죠. 천구백칠십 년 대한민국은 정말 가난했습니다. 저도 그때 스물다섯이었는데 하루 벌어 하루 먹고 사는 게 일반적이었죠. 그런데 정부에서 원자력 발전소를 짓겠다고 발표했어요. 원자력이 뭐냐? 라고 물어봐도 아무도 정확히 대답할 수 없었습니다. 다만 이걸 하면 전기가 엄청나게 나온다더라는 소문만 돌았죠. 부산 기장군 고리 지역이 건설 부지로 선정됐을 때 저희 가족은 아버지를 따라 그곳으로 이사를 갔습니다. 아버지는 아들아, 이게 우리나라 미래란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천구백칠십일 년 삼월 십구일 고리 원전 기공식이 열렸습니다. 그날 저는 처음으로 원전 건설 현장에 발을 들여놓았죠. 공사비는 당시 기준으로 천오백육십억 원이었습니다. 천구백칠십 년 우리나라 일 년 국가 예산의 사분의 일에 달하는 어마어마한 돈이었어요. 경부고속도로 건설비의 삼 점 육 배였습니다. 주변 사람들은 모두 미친 짓이라고 했어요. 그 돈으로 다른 걸 하지 뭘 원자력이냐면서 말이죠. 하지만 저희는 믿었습니다. 새벽 사 시에 일어나 작업복을 입고 여름엔 사십 도가 넘는 무더위 속에서도 콘크리트를 부었어요. 겨울엔 영하 십 도 추위에도 강철을 이었습니다. 여든여섯 개월, 그러니까 칠 년이 넘는 시간 동안 하루도 쉬지 않고 일했죠. 천구백칠십팔 년 사월 이십구일 드디어 고리 일 호기가 상업운전을 시작했습니다. 그날 저는 아버지와 함께 원전 앞에서 만세를 불렀어요. 우리가 해냈구나 하면서 말이죠. 이로써 대한민국은 세계에서 이첫 번째 원전 보유국이 됐습니다.
고리 일 호기 성공 이후 대한민국 원전 산업은 빠르게 성장했습니다. 저는 고리 이 호기, 삼 호기, 사 호기 건설에도 참여했어요. 천구백팔십삼 년 이 호기, 천구백팔십오 년 삼 호기, 천구백팔십육 년 사 호기가 차례로 준공됐죠. 처음엔 미국 웨스팅하우스 기술을 그대로 가져다 썼지만 점차 우리 기술자들이 실력을 키워나갔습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들어서면서 정말 신나는 일이 벌어졌어요. 한국 표준형 원전 오피알 천을 개발한 겁니다. 이제 우리도 우리만의 원전을 만들 수 있다. 기술자로서 정말 자랑스러웠죠. 그 다음엔 더 진보된 에이피알 천사백까지 개발했습니다. 처음 외국 기술을 배울 때만 해도 우리가 언제 독자 기술을 가질 수 있을까 했는데 정말 해낸 거예요. 저는 그 시절 원전 현장에서 삼십 년을 일했습니다. 손은 늘 기름때가 묻어 있었고 작업복은 땀과 먼지로 더러워졌어요. 하지만 매일매일이 배움의 연속이었습니다. 미국 기술자들이 하는 것을 보고 따라하고 질문하고 또 질문했죠. 왜 이렇게 하는 거죠? 더 좋은 방법은 없을까요? 때로는 그들이 짜증을 낼 때도 있었지만 저희는 포기하지 않았어요. 이천 년대에 들어서면서 대한민국은 원전 강국 반열에 올랐습니다. 전 세계 오 위권 내 기술 보유국이 됐죠. 그때 저는 정말 뿌듯했어요. 내가 젊을 때 흘린 땀이 헛되지 않았구나 하면서 말이죠. 하지만 이천십 년대 중반 뜻밖의 시련이 찾아왔습니다. 이천십일 년 후쿠시마 원전 사고가 일어난 뒤 원전에 대한 불안감이 커졌고 이천십칠 년 문재인 정부는 탈원전 정책을 발표했어요. 그때 저는 이미 은퇴한 상태였지만 후배들 이야기를 들으니 가슴이 아팠습니다. 아저씨, 이제 원전은 끝났대요. 한 후배가 술잔을 기울이며 말했어요. 태양광, 풍력이 대세래요. 우리 같은 원전 기술자는 구시대 유물이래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정말 속이 쓰렸습니다. 사십 년 넘게 키워온 기술이 하루아침에 무용지물이 되는 기분이었죠. 실제로 원전 관련 예산이 대폭 삭감됐고 신규 원전 건설도 중단됐습니다. 젊은 공대생들은 원자력 공학과를 기피했어요. 원전은 미래가 없다는 말이 공공연히 돌았거든요. 원전 산업에 종사하던 수많은 기술자들이 다른 분야로 떠났습니다. 하지만 더 큰 문제가 있었어요. 탈원전의 대안이라고 내세운 태양광 정책이 엉망진창이었거든요. 이천십칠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 태양광 발전으로 산림 오천백삼십일 헥타르가 훼손됐습니다. 축구장 구천백십삼 개 면적의 산지가 태양광을 위해 희생된 거예요. 여의도 면적의 십칠 배에 달하는 산림이 무자비하게 잘려나갔습니다. 저는 산에서 자란 사람이에요. 어린 시절 뛰어놀던 그 산들이 태양광 패널 때문에 민둥산이 되는 걸 보니 정말 마음이 아팠습니다.
원전 하나면 해결될 전력을 위해 왜 이렇게 많은 산을 망가뜨려야 하는지 이해할 수 없었어요. 게다가 태양광 사업에는 온갖 비리와 특혜 의혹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권력과 결탁한 일부 세력들이 혈세를 빼먹는 모습을 보니 더욱 화가 났죠. 국내에서는 원전이 찬밥 신세였지만 해외 상황은 달랐습니다. 세계 각국은 여전히 에너지 안보와 탄소 중립을 위해 원전을 필요로 했어요. 특히 아이티 시대가 본격화되면서 상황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인공지능이 발달하고 데이터 센터가 급증하면서 전력 수요가 폭발적으로 증가한 거예요. 구글 검색 한 번에 영 점 삼 더블유에이치의 전력이 사용되는 반면 챗지피티는 한 번 검색할 때마다 그보다 십 배 가까이 많은 이 점 구 더블유에이치의 전력이 사용됩니다. 국제에너지기구에 따르면 전 세계 데이터 센터의 전력 사용량이 이천이십이 년 사백육십 테라와트시에서 이천이십육 년에는 천오십 테라와트시로 이 배 이상 증가할 전망이에요. 전기차도 마찬가지입니다. 모든 것이 전기화되는 시대가 온 거죠. 태양광과 풍력만으로는 이런 막대한 전력 수요를 안정적으로 감당할 수 없었어요. 날씨에 따라 들쭉날쭉한 재생에너지로는 이십사 시간 돌아가야 하는 데이터 센터를 운영할 수 없거든요. 그런 상황에서 이천구 년 정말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났습니다. 아랍에미리트 바라카 원전 수출이 성사된 거예요. 그 소식을 들었을 때 저는 정말 기뻤습니다. 우리 기술이 인정받았구나 하면서 말이죠. 바라카 원전은 총 사기로 백팔십육억 달러 규모였어요. 프랑스와 일본을 제치고 우리가 따낸 대형 프로젝트였습니다. 더 중요한 건 우리가 약속한 대로 제 시간에 예산 내에서 공사를 완료했다는 점이었어요. 이를 통해 한국은 약속을 지키는 나라라는 인식이 퍼졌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체코에서 새로운 기회가 왔습니다. 노후화된 원전을 대체하기 위한 신규 원전 건설 국제 입찰이 시작된 거예요. 경쟁 상대는 만만치 않았습니다. 미국 웨스팅하우스, 프랑스 이디에프 같은 원전 강국들이었죠. 처음엔 많은 사람들이 회의적이었어요. 체코는 유럽이다. 우리가 어떻게 유럽 업체들과 경쟁하냐? 하면서 말이죠. 하지만 저는 달랐습니다. 바라카에서 증명한 우리의 실력을 믿었거든요. 체코는 특별한 현실을 직시하고 있었어요. 아이티 시대에 전기 없이는 국가가 돌아가지 않는다는 걸 깨달은 거죠. 오지, 데이터 센터, 전기차, 인공지능까지 모든 산업이 폭발적인 전력 수요를 만들어내고 있었습니다. 태양광과 풍력은 간헐적이고 화석 연료는 기후위기 앞에서 답이 아니었어요. 그래서 체코는 안정적이고 친환경적인 에너지원, 즉 원전으로 눈을 돌린 겁니다. 이때 윤석열 대통령이 직접 나섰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칠월 워싱턴 디씨 NATO 정상회의에서 페트르 파벨 체코 대통령을 만나 대한민국은 세계 최고의 시공 능력과 압도적 가격 경쟁력을 갖추고 있다며 적극적으로 원전 세일즈를 했어요. 그 후 구월에는 체코를 직접 방문해서 두코바니 신규 원전이 한체코 경제의 동반 발전과 에너지 협력의 이정표가 될 것이라며 본계약 성사를 위해 온 힘을 쏟았습니다. 정말 대통령이 직접 뛰어다니며 우리 기술을 세계에 알린 거죠. 이천이십사 년 칠월 십팔 일 드디어 그날이 왔습니다. 체코 정부가 한국수력원자력 컨소시엄을 우선 협상 대상자로 선정했다고 발표한 거예요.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프랑스가 발악을 시작했어요. 경쟁에서 진 이디에프는 온갖 수단을 동원해 우리를 방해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오월 육 일 체코 브르노 지방법원이 프랑스의 가처분 신청을 받아들여 계약 체결을 금지한 거예요. 본계약 하루 전에 말이죠. 그런데 놀라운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체코 방첩기관 보고서에 따르면 프랑스가 체코 내에서 스파이 활동을 벌였다는 거예요. 체코 전직 관료, 로비스트, 원자력 전문가 열다섯 명을 동원해 한국에 대한 부정적 여론을 조성했고 심지어 기밀 정보까지 빼돌렸다고 했습니다. 정말 원전 수주를 위해서 이런 짓까지 하다니 프랑스의 절망감이 얼마나 컸는지 알 수 있었어요. 하지만 이천이십오 년 유월 사 일 체코 최고행정법원이 소송 당사자 이디에프의 이익이 공익에 우선하지 않는다며 가처분을 취소했습니다. 그리고 바로 몇 시간 만에 한수원과 체코가 전자서명으로 최종 계약을 체결했어요. 총 사업비 이십육조 원, 한국 원전 역사상 유럽 최대 규모 수출이었습니다. 체코가 우리를 선택한 이유는 명확했습니다. 첫째, 가격 경쟁력이었어요. 한수원은 약 삼십조 원, 프랑스 이디에프는 약 오십조 원을 제시했습니다. 둘째, 원타임, 원버젯 전략이었죠. 약속한 시간에 계획된 예산 안에서 공사를 마치겠다는 우리의 약속이 통한 거예요. 셋째, 바라카 원전 성공 사례였습니다. 우리는 말만 한 게 아니라 실제로 증명했거든요. 반면 프랑스 이디에프는 영국 원전 공사를 지연시켜 칠십칠조 원의 손실을 낸 전례가 있었어요. 이런 상황에서 체코는 신뢰할 수 있는 파트너를 원했고 그게 바로 우리였습니다. 체코 수주 이후 분위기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폴란드, 사우디아라비아, 이집트 등에서 차기 수주 요청이 들어오기 시작했어요. 한국 원전 기술은 이제 단순 수출이 아니라 표준화 모델로 자리매김했습니다. 특히 아이티 시대의 전력의 중요성이 부각되면서 원전의 가치가 재조명받고 있습니다.
미국에서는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같은 빅테크 기업들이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를 위해 원전에 직접 투자하고 있어요. 안정적인 전력 공급 없이는 에이아이 시대를 이끌 수 없다는 걸 깨달은 거죠. 우리나라도 데이터 센터가 이천이십이 년 백사십칠 개소에서 이천이십구 년 칠백팔십사 개소로 늘어날 예정이고 전력 수요는 일 점 팔 지더블유에서 사십일 점 오 지더블유까지 증가할 전망입니다. 이런 막대한 전력 수요를 태양광과 풍력만으로는 절대 감당할 수 없어요. 결국 원전이 답이라는 것이 명확해진 거죠. 특히 아이티 시대의 전력의 중요성이 부각되면서 원전의 가치가 재조명받고 있습니다. 미국에서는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같은 빅테크 기업들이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를 위해 원전에 직접 투자하고 있어요. 안정적인 전력 공급 없이는 에이아이 시대를 이끌 수 없다는 걸 깨달은 거죠. 우리나라도 데이터 센터가 이천이십이 년 백사십칠 개소에서 이천이십구 년 칠백팔십사 개소로 늘어날 예정이고 전력 수요는 일 점 팔 지더블유에서 사십일 점 오 지더블유까지 증가할 전망입니다. 이런 막대한 전력 수요를 태양광과 풍력만으로는 절대 감당할 수 없어요. 결국 원전이 답이라는 것이 명확해진 거죠. 하지만 솔직히 말씀드리면 체코 원전 수주가 마냥 장밋빛만은 아닙니다. 이십육조 원이라는 큰 숫자에 모두 환호하고 있지만 실제로는 여러 고민거리들이 있어요. 먼저 웨스팅하우스 문제입니다. 지적재산권 분쟁을 해결하기 위해 비밀 협약을 맺었는데 정확한 내용은 공개되지 않았어요. 유에이이 바라카 원전 때처럼 상당한 로열티를 지급해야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때는 전체 사업비 백팔십육억 달러 중 이십억 달러, 그러니까 십 퍼센트 넘게 웨스팅하우스에 줬거든요. 더 큰 문제는 체코 현지 화율입니다. 체코 정부가 요구한 현지 기업 참여 비율이 육십 퍼센트예요. 이 말은 우리가 실제로 가져갈 수 있는 몫이 사십 퍼센트 수준이라는 뜻입니다. 이십육조 원이라고 하지만 실제 우리 수익은 그보다 훨씬 적을 거예요. 체코 정부의 자금 조달 능력도 의문스럽습니다. 이십육조 원은 체코 국가 예산의 이십 퍼센트에 달하는 어마어마한 금액이에요. 과연 이 돈을 제대로 댈 수 있을까요? 국채를 발행한다고 하지만 유럽 경제 상황을 고려하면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유에이이 바라카 원전의 실상도 걱정입니다. 겉으로는 성공 사례라고 하지만 실제 수익률은 영 점 삼 퍼센트대에 불과하다는 분석이 있어요. 게다가 한수원이 한전에 일조 오천억 원을 정산받지 못해 소송까지 걸었거든요. 최종적으로는 손해를 볼 수도 있다는 얘기죠. 유럽의 까다로운 안전 규제도 변수입니다. 유에이이처럼 급조된 규제 기관이 아니라 이십 년 넘게 서유럽 안전 기준을 공유해온 체코 국가핵안전청은 정말 엄격해요. 우리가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수준의 규제를 받게 될 겁니다. 하지만 저는 그래도 우리가 해낼 것이라고 믿습니다.
힘들긴 하겠지만 우리에게는 오십 년 넘게 쌓아온 기술력과 경험이 있거든요. 바라카에서도 모든 어려움을 극복하고 성공했잖아요. 체코에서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중요한 건 이런 현실을 직시하면서도 포기하지 않는 거예요. 문제가 있으면 해결하고 장애물이 있으면 뛰어넘으면 됩니다. 그것이 우리 기술자들이 지금까지 해온 일이니까요. 지금 생각해보면 참 긴 여행이었습니다. 천구백칠십일 년 고리 원전 첫 삽을 뜬 그날부터 이천이십오 년 체코 원전 수주까지 오십사 년의 세월이 흘렀어요. 그 사이 저는 청년에서 노인이 됐고 우리나라는 세계 최빈국에서 선진국이 됐습니다. 한때 탈원전 정책 때문에 우리 기술이 설 자리를 잃는 줄 알았어요. 산은 태양광 때문에 민둥산이 되고 젊은 기술자들은 다른 분야로 떠나가고 정말 절망적이었습니다. 하지만 기술은 죽지 않더군요. 아이티 시대가 오면서 전력의 중요성이 다시 부각됐고 안정적인 전력 공급원으로서 원전의 가치가 재조명받았어요. 윤석열대통령이 직접 나서서 우리 기술을 세계에 알렸고 프랑스의 온갖 방해 공작을 뚫고 체코라는 새로운 무대에서 다시 한번 우리의 실력을 보여줬습니다. 사라졌다고 생각한 한국 기술은 세계를 감동시키기 위해 기다리고 있었을 뿐입니다. 오늘의 체코 원전 수주는 기술의 부활이자 한국인의 저력의 증명입니다. 새벽 사 시에 일어나 땀 흘린 모든 기술자들의 승리예요. 제가 흘린 땀 한 방울, 제가 이은 배관 한 줄이 지금 유럽에서 꽃을 피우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전 세계가 에이아이 시대를 맞아 안정적인 전력 공급의 중요성을 깨닫고 있어요. K원전, 이제는 선택이 아닌 기준입니다. 젊은 기술자 여러분, 포기하지 마십시오. 기술은 죽지 않습니다. 언젠가 여러분의 시대가 반드시 올 것입니다. 그날까지 묵묵히 기술을 갈고 닦으세요. 그것이 우리가 걸어온 길이고 여러분이 걸어가야 할 길입니다. 아이티 시대, 에이아이 시대의 전력은 곧 국력입니다. 우리의 기술이 다시 세계를 움직이고 있어요. 힘든 시국이지만 우리 모두 힘내자고요. 내일 또 다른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건강하세요.